책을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생각을 물어요. 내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새로운 책을 갖고 왔어요. 이 책을 보여줄 건데, 앞에 보여줄 건데, 친구들이 이 책의 제목은 뭘지 만들어 보는 거야.
물을 똑똑똑.
문을 똑똑똑? 우와, 멋있다.
랄랄라 애기가
알아라, 이게 행복한 날? 오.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 랄랄라, 기분 좋은 날 써있는데, 그러면 언제 기분이 나쁠까요? 어.
친구가 내가
친구가 내 거 뺏어갈 때, 아! 생일 때, 생일 때 선물 안 받으면 기분 나쁘대요.
아, 나도
또, 엄마가 혼낼 때 기분 나쁘대요.
엄마가 혼날 때. 어, 눈이 올 때.
눈이 올 때, 아, 눈이 올 때 기분 좋은데. 와.
할로윈.
할로윈 때 기분 좋구나. 어.
어, 눈이 오면
선물 받을 때,
쫑알쫑알 책 읽기.
왜 기분이 좋은지
랄랄라 기분 좋은 날.
그림 봐봐. 어떤, 어떤 내용인지. 출발. 어? 누구지?
빨강, 빨강, 노랑, 파란, 고마워.
어? 표정이 왜 이런 거야?
크리스마스가 안 와서.
크리스마스 안 와서?
눈이 따가워서.
오. 어?
눈이 따가워.
눈이 따가워서? 어? 어떤 일이 벌어진 거지? 놀라는 모양? 놀라는 모양? 놀라, 표정 봐봐요. 놀랬어, 안 놀랬어?
너무 싫어요.
왜? 기분이 어때 보여요?
야야야야.
기분이 좋아 보여요? 어, 왜 기분 좋은 일이 있을까?
네.
궁금하다, 그치? 어? 어떻게 하고 있어?
선물을 싸고 있어요.
선물 싸고 있어요. 여기, 여기, 이, 이 사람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맞췄어.
하늘, 하늘 날고 있죠?
기차를 타고 하늘에 날고 좋아요.
하늘 날면 어떤 기분일까?
시원할 거예요.
시원할 것 같아? 선, 선물을 받으면 어떤 기분이야?
뭐가 좋았는지 궁금해.
아, 뭐가 그런지 궁금한 기분? 뭐, 뭐 하러 가는 거지? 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는 것 같아? 안녕! 그러는 것 같아? 여기서 어떤 소리 들릴까? 어떤 소리? 엉엉? 엉엉 소리 들릴 것 같아? 어, 어떤 얘기 같아요?
어, 산타 할아버지가 어, 어, 친구,
어.
어, 산타 할아버지 대신 친구들한테 선물을 나눠주라고.
아, 산타 할아버지 대신 선물 나와주라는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 너무 귀여워.
산타 할아버지 넘어진 이야기?
빨강, 노랑, 파랑 꼬마 마녀들이 새초롬한 얼굴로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어.
마을 사람들은 뭐가 저렇게 좋을까? 내일이 크리스마스라나? 다들 기분 좋아하니까 더 심술나.
꼬마 마녀들에겐 기분 좋은 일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사람들이 기분 좋아가지고 자기들은 심술난대.
꼬마 마녀들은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아.
정말 고맙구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
그럼 기분 좋은 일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빨강 마녀의 부탁에 산타 할아버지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허허, 미안하구나. 난 선물 나눠주는 일밖에 모른단다. 하긴 그보다 더 기분 좋은 일도 없지. 선물을 본 아이들은 뛸 듯이 기뻐했답니다. 꼬마 마녀들은 자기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지요.
랄랄라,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날이야. 맞아, 맞아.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은 처음인걸? 내년엔 우리끼리 또 하자.
이번 크리스마스 때 꼬마 마녀들이 친구들 집으로 뭐, 친구들 집으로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다리가 다. 마법
마법을 부릴 것 같아?
행복할 것 같아.
행복할 것 같아요. 빨강, 노랑, 파랑, 꼬마 요정들이 마을을 보고 있었어요. 맞으면 어, 틀리면 X 걸어서 오세요.
요즘 아니야.
마을을 보고 있었어요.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멈춰!
어, 요정 아니야. 사, 이, 일.
빨강, 노랑, 파랑 꼬마 마녀들이 새초롬한 얼굴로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마녀.
요정이에요, 마녀예요?
마녀.
마녀지? 그럼 정답은 뭐야?
X.
정답은 X! 꼬마, 꼬마 마녀들에게 기분 좋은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 놀이터에 산타와 루돌프가 쿵 하고 떨어졌다. 맞으면 O, 틀리면 X. 산타하고 루돌프가 놀이터에 떨어졌어요?
아니요, 아니요.
어디 떨어졌어요?
집 마당이요.
맞았어, 하린이가 맞췄어. 마당에 떨어졌지? 정답은 X!
꼬마 마녀들은 할아버지와 루돌프에게 쉬고 있으라고 말했다. 맞으면 O, X.
아니야. 아니야.
정답은 마녀들이 할아버지하고 루돌프한테 쉬고, 쉬고 있으라고 했어요.
치료, 치료해줬어요.
자기들이 일을 할 테니까 쉬고 있으라고 했지요. 정답은 오! 강아지가 바지를, 바지를 물고 늘어질 때는 그냥 집에 가고 싶었다. 맞으면 O, X. 어? 바지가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아, 신발이구나. 정답은 X! 꼬마 마녀들은 선물 배달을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하고 또 같이 하자라고 말을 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날이야. 맞아, 맞아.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은 처음인걸. 내년엔 우리끼리 또 하자.
정답은 X!